안녕하세요, 대작의 누누입니다. 오늘부터 위스키를 마셔볼 텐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다시 하도록 하고 대략적인 설명과 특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선 마셔볼 위스키, 바로 이 아메리칸 위스키입니다. 아메리칸 위스키는 말 그대로 미국에서 만든 위스키죠. 미국에서 만들어지고 지금까지 아주 많이 팔리고 있는 위스키입니다. 어떤 술이든지 마찬가지겠지만 그 지역에서 가장 많이 나는 것으로 만들기 마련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많은 것, 바로 옥수수죠. 이 옥수수로 발효를 시키고 증류를 하고 숙성을 시켜서 위스키를 만들죠. 때문에 달콤한 옥수수의 맛이 아주 좋습니다. 각 나라별로 선호하는 맛이 있잖아요. 우리나라를 예를 들자면 매운맛, 그리고 구수한 맛, 이런 게 대표적이겠죠? 미국은 단맛과 짠맛이 좀 대표적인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 위스키도 그렇습니다. 짜진 않지만 아주 단맛이 강한 그런 위스키입니다. 이따가 마셔볼 테지만 여기에 미국의 대표 음료인 콜라를 섞어 잭앤콕으로 마시기도 합니다. 옥수수로 아메리칸 위스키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이 옥수수가 얼마나 많은가? 정말 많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옥수수 밭이 있습니다. 면적으로 보자면 한반도를 덮고도 남는다는군요. 연간 3억 5천만 톤의 생산을 한다고 해요. 옥수수가 3억 5천만 톤이면 그게 얼만큼이야? 어쨌든 이렇게 큰 옥수수밭에 미로를 만들어 놓고 축제를 하기도 한대요. 하지만 너무 크니까 미로에서 길을 잃고 결국 못 찾아가지고 죽는 사람도 나온답니다. 아메리칸 위스키 하면 버번 위스키, 콘 위스키, 여기 보시면 테네시 위스키, 이렇게 여러 가지 말이 있습니다. 콘 위스키는 말 그대로 옥수수 위스키죠. 증류시에 80% 이상의 옥수수를 써서 만들어진 위스키가 바로 콘 위스키입니다. 버번 위스키는 콘 위스키와 같은데 옥수수의 비율이 51% 이상, 그리고 보관 방법이 조금 달라요. 안쪽을 불에 그을려 태운 오크통을 사용해서 착색과 향을 내는 것이 바로 버번 위스키입니다. 버번이란 말은 지명이에요. 버번 카운티에서 버번 카운티. 카운티는 미국의 행정구역의 하나라고 그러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시 혹은 군 이 정도가 된다고 그래요. 켄터키주의 버번 카운티. 거기서 처음 만들어졌으니까 그렇게 따온 거죠. 술에 대한 이런저런 설들이 많잖아요. 어디서 만들어졌다, 처음에 누가 만들었다. 사실 술의 역사가 너무 오래된 탓에 정확한 게 없죠. 하지만 이 아메리칸 위스키는 확실해요. 미국의 역사가 그렇게 길지 않은 탓에 확실히 버번 카운티에서 만들어진 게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옥수수 왕창 나오는데 그거 내다 파느니 술 만들어서 내다 파는 게 운반하기도 좋고 또 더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기에 그렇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테네시 위스키는 오크통에 숙성을 시키기 전에, 그러니까 증류를 하고 나서 사탕 단풍나무의 숯으로 이 숯으로 채운 그 일종의 그 3m 크기의 여과기죠. 거기에 여과를 하는 과정을 거친 것이 바로 테네시 위스키입니다. 그 맛이 좀 더 깨끗한 느낌이 있죠. 이 모든 위스키를 그냥 버번 위스키 또는 아메리칸 위스키라고 불러도 그렇게 문제될 것은 없겠네요. 옥수수와 호밀 그리고 몰트 엿기름이죠. 보리에 싹을 틔워가지고 건조시킨 몰트. 맥주편에서 잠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것들을 섞어가지고 발효를 하고 증류를 한 위스키. 그럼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확실히 단맛이 있어요. 말 그대로 그냥 맛있습니다. 오늘 마시고 있는 이 잭 다니엘은 아주 유명한 아메리칸 위스키입니다. 잭콕으로 많이 마시죠. 그냥 캐주얼하게. 이거 너무 유명하고 흔하다 보니까 좀 저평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냥 뭐 흔한 술 아니야? 뭐 콜라 타먹는 거잖아. 뭐 이런 말이죠. 하지만 이 술 아주 좋은 술입니다. 그 아메리칸 위스키 중에서도 좀 프리미엄급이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죠. 위스키가 좀 쓰고 목이 뜨겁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도 드셔보시면 아주 편안하게 마실 수 있는 그만큼 맛이 좋습니다. 그럼 좀 편안하게 마실 수 있도록 그 유명한 잭앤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해요. 그 잭 다니엘과 콜라로 만드는 거죠. 그 간단하지만 그 아주 맛이 좋은 칵테일입니다. 달콤하고 그 콜라의 청량감도 있겠죠? 콜라를 타고요. 그리고 가니쉬로 레몬을 넣으면 그 상큼한 맛까지 조금 더 더해집니다. 자, 완성입니다. 자, 그럼 한번 마셔볼까요? 레몬을 잘 눌러서. 오, 맛이 아주 좋습니다. 앞으로 이 위스키를 그 생산 지역에 따라서 마셔볼 텐데요. 일단 이 위스키 하면 목이 뜨겁다, 강하다, 뭐 이런 선입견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위스키를 드실 때 될 수 있으면 차가운 상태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누군가는 그 위스키는 절대 차갑게 마시면 안 된다고 하시는데 뭐 나름의 이유와 맞는 말이기도 해요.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맞는 말씀이기도 한데 하지만 그 차갑게 드시는 것이 좋다는 말씀이죠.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일단 차갑게 드시면 그 강한 알코올의 느낌이 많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그 처음 드시는 분들께서는 이 방법을 쓰시면 좋아요. 그리고 on the rock, 이 방법을 쓰는 것도 좋습니다. 물에 희석을 해서 마시는 거죠. 천천히 천천히 드세요. 소주보다 강합니다. 소주처럼 한 입에 틀어놓고 크 하시기보다는 맛과 향을 잘 음미하시고 처음에 드시기에 부담스러우시면 차갑게 그리고 on the rock으로 드시는 방법도 좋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각 위스키의 맛과 향을 원재료와 만들어지는 과정을 생각하시고 느껴보시면 위스키의 매력을 좀 더 쉽게 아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아메리칸 위스키 마셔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스카치 위스키 마시겠습니다. 보통 위스키라고 하면 바로 이 스카치 위스키를 이야기하죠. 그만큼 아주 매력적인 맛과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스카치 위스키로 대작하시죠. 감사합니다.